인사로 아, 목사님 너무 아름다워요. 그러니까 옆에서 그 질투로 나보다 별론데 뭐 저 사람 뭐 이쁘다 그래 이러고 시기 질투가 하는 거니 그게 사탄이 하는 것입니다. 그런데 왜 그런가를 봤더니 그 사람이 성령의 사람에 이끌려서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고 허영을 하지 않고 진실하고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갈 때에 사람들이 그래 보고 와, 저 사람 진짜 예수님 닮아가고 정말 멋있구나. 얼굴 이뻐서가 아닙니다. 그 사람의 마음이 이쁘니까 사람들이 그를 보고 이쁘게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. 여러분과 저와 옛날에 속담에 우리나라 속담에 그랬죠. 얼굴만 이쁘다고 여자냐, 마음이 고와야 여자지. 이런 속담도 있습니다. 그런데.